와! 이거 뭘 할 수 있지? 됐다, 됐다! 됐다! 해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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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대신 활약해볼래? <laughs> 네가 대신 해산? 네가 활약해볼래? 아닙니다. 오해십니다. 아, 레벨이 좀 그런데. <laughs> 하하. 가디언 네가 한번 해보실? <laughs> 우츠보트면 괜찮지 않을까? <laughs> 아, 아니. 우츠보트 강력하나? 우츠보트 강력한가? 오, 드디어 좋은 상처. 고급 상처야. 하이퍼볼은 안 돼? F랭크는 솔직히 그 정도는 해줘도 되는 거 아닌가? 아, 리자몽이 딱이긴 한데 비싸서. 조금만 더 했으면요. 하볼 나오면 이제 아니.
니가 그 유명한 우츠보트로구나. 폭주 메가진화. 트레이너가 없는 메가진화는 포켓몬 괴롭게 만든다고. 저도 돌테리 진화시킵시다. 오, 메가 우츠보트! 아, 야, 크다, 너. 아, 중요할 때만 쟤를 꺼내고. 오, 나한테 채찍을. 아니, 야, 오, 와, 무섭네. 야, 너 강하다! 야, 니자몽, 니가 우리의 희망이다. 너 메가진 없어도 되지? 넌 메가진 없어도 강력할 거야. 난 널 믿어. 너에 대한 <laughs> 믿음에 대해서 너에 대한 믿음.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나하고 밤새 배틀할래? 리자몽? 폭타만이 답인가? 너무 아니랬나? <laughs> 아, 나.
아니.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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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laughs> 그렇군요. 너는 죽지 않는다. 너는 불패 리자몽이다. 네가 죽진 않는다. 자본은 언제나 옳았다. 인간이 자본을 가질 때부터 자본을 한. 으아. 그래. 너한테서 희망을 봤다. 플러스 기술에서 나는 희망을 보았다. 플러스 기술이야말로 모든 걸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어머. 어머. 모든 것은 독장판이 무섭다. 넌 끝났다, 우츠우트. 너는 끝났다. 메가진아? 어어어? 너 끝났어. 내가 끝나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래, 메가진화 없이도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다. 아주 좋습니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슈. 아! 쉬웠다! <laughs> 아, 여러분, 이거 참 쉽죠? <laughs> 아, 스무스하게 해결했다. 하하하. 아유. 내가 꼭 너한테 메가진화 해줄게. 너도 필요해. 일단, <laughs> 이 애들은 다 필요하다. 뭐 없나? 오. 한 번에 딱 부서지면 얼마나 좋아. 자, 맛있다. 잘 돌아다녀 봐야 되겠군요.
아니, 이럴 수가. 이게 은행 건물이라고는 하지만, 바빌론이 생각나는데, 그거 의도하고 만든 거겠지? 아니? 또 뭔 일 있어? 내니요? 내니요? 아무리 10% 부모님이라도 아니, 선생님! 10% 폰밖에 안 돼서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 <clears throat> 돌멩이? 머스켓이? 과연 지가르데가 주목하는 포켓몬 트레이너가 당신이군요. 실례, 차근차근 설명해드리죠. 아, 머스켓이가 아니구나. 그 왕년에 약간 머리가 붉은 빛에 지금보다 좀 더 사자갈기처럼 <laughs> 되어 있지 않았나요? 사자갈기처럼 딱 되어 있고 진짜 불같은 빨간색에 그 어떤 집단을 거느리고 있고 또 고대 프랑스, 아니, 고대 어떤 왕이 어떤 <laughs> 제 만든 병기를 운영했던 사람 아닌가요? <laughs> 아, 기분 탓인가? 이름은 또 뭐에서 유래하신 거죠? 질서를 광장하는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당신도 느껴지지 않습니까? 미르의 질서가 점차 흐트러지고 있는 것을 말입니다. 도시에 넘쳐나기 시작한 메가 결정, 메가 파워라 불리는 미지의 힘, 그리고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들까지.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미르의 질서를 바로잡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있어요. 좋은 대답입니다. 그러니 지가르데가 당신이 폭주 메가진화에 어떻게 대응하는지 지켜본 걸 테죠. 당신을 후보자로 선택한 거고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당신은 지가르데에게 걸맞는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곳에 오너 3000년을 산 사내에게 죄를 묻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도록 하죠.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근데 본인이 3000년을 산 사람을 감옥에 넣지 않았나? <laughs> 아니, 감옥에 한번 넣었잖아요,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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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걸로 족한 거 아니오니까? 그때 만족해야지. 또 감옥에 가두려고 해, 이 사람아? 마! 게다가 쟤를 뉘우치고 있어요. 또 도망치신 건가? <laughs> 피티 도망치신 건가? PTSD가 떠오르신 건가? <laughs> 적절하다. 역시 3000년을 산 사람답군. 역시 대단해. <laughs> 생존 본능이 대단하시구만. 일부러 가지 않아도 옥상에서 볼 수 있지 않아? 아니, 지금 꼭 가야 돼. 네가 모르는 거야, 타니. 지금 네가 모르는. <laughs> 그건 그렇고 푸른벚꽃 수고 많았어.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을 싸우느라 힘들었지. 타니 때문에 혼자만 전부 상대했잖아. 메가진화 포켓몬은 메가진화로만 상대할 수 있다. 이게 참 성가신 부분이네요. 아니야, 메가진화 안 해도 이길 수 있어. 걱정 마. 요령이 <laughs> 필요해.
폭주 메가진화에 대항하려면 포켓몬을 메가진화 시키는 게 제일이니까 그것 때문에라도 메가스톤을 충분히 모아둬야겠어. 인정. 이번 일로 느꼈다. 무조건이다. 포켓몬에 관한 거 이노에게 맡길게. 우리보다 포켓몬에 대해 잘 알잖아. 내 역할은 이 두 게으름뱅이들을 어떻게 움직이게 하는 거고. <laughs> 아, 우리 MZ도 한 말인데 제법 괜찮은 팀 같지 않아? 한 명만 노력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런가요? 푸른꽃씨에게만 책임이 집중된 것 같아. 역시 이노, 너만은 날 이해하는구나. 타니씨를 옆 앞에 만난 뒤로 쭉 고난의 연속이시네요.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슬프다. 오히려 행운이지. 덕분에 스페셜 카드도 맛볼 수 있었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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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나리! 카나리님? 이건 중대사항이에요. 승부라니. 나는 어느 쪽을 응원해야 되는 거지? 당연히 푸른벚꽃을 응원해야지. 느낌이 좋지 않아? 카나리에 대한 거랑 이노가 잘 알잖아. 조날 편하게 부르지 마세요. <laughs> 아니, 저기요. 그런데 카나리는 어디 가면 볼 수 있어? 방송하는 곳은 당연히 비밀일 테고 팬들과 하는 교류에 또 게릴라식이잖아. 이래서 승급전에 도전하기 어렵겠는데? 카나리님을 편하게 막 부르지 말라니깐요? 신작 게임 스트리밍 때문에 바빠서 만나기 어렵다고요. <laughs> 아니 저기요. 블록게임 럭키 포켓몬식이구나. 럭키아의 스코어 어택에 팬덤이 활활 불타오르고 있다니깐요? 그래서 도와줄 마음이 있긴 한 거야? 팬이잖아. 뭔가 단서가 될 만한 정보 없어? 사사과거작으로 <laughs> 팬이라서 문제인 거죠? 게임 스트림을 방해하고 싶진 않다고요. 이렇게 하는 건 어때? 이노랑 푸른벚꽃이 승부를 한다. 이노가 이기면 카나리에 대한 정보를 가르쳐주지 않아도 된다. <laughs> 대신 푸른벚꽃이 이기면 협력한다. 이렇게 말이야.
뭐 그런 거라면 저도 납득할 수 있겠네요. 결정됐어. 그분과 그분의 게임 스트림을 사수하기 위해 반드시 이기겠어요. 그럼 밖으로 나가자. 배틀의 연속인 것이다. 흑흑. 이것이 포켓몬 트레이너의 사명. 하하하하. 이노가 승부를 걸었다. 내일도 뛰고 숨 좀 돌리면 강아지가 시비 걸고 숙소 오니까 라이벌이랑 붙고. 아, 이것이 정녕 맞단 말인가. 우리 활활 불태워버리자고. 뭐가 있었나? 뭐가 있었나? 어머 어머. 뭐가 있었나? <laughs> 애가 기분에 따라서 막 색깔이 변해요. 저의 리자몽은 좀 신기한 리자몽이랍니다. <laughs> 알겠어요. 저도 푸른벚꽃 씨를 도울게요. 그래 그래, 같은 팀원이잖아. <laughs> 그리고 잘 생각해보니 저 이노가 세계 제일의 카라니님 팬이라는 걸 증명할 찬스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래 그래 그래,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카라니를 만날 수 있는 건데? 카라리 액젓. <laughs> 아, 자꾸 카라리 액젓이 떠오르는 걸. 아니, 이름이 하필 카라리. 편하게 부르는 게 영 마음에 안 들지만 제가 아는 정보를 가르쳐 드릴게요. 자, 진성팬들 일면 카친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름하여 카라니 컬트 퀴즈왕 결정전 수많은 난문들을 뚫고 우승하면 악수를 한다든지 사인을 받는다든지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이벤트예요. 거기서 우승하기만 하면 승급전 해달라고 할 수 있겠네? 그럴 거예요. 어떻게 하면 참가할 수 있는데? 일반인은 참가하는 건 무리예요. 물론 카나리님의 열혈 팬인 저는 참가 자격을 가지고 있지만요. 그렇지만 다른 수준 낮은 팬들과 같은 부류로 묶여서 경쟁하긴 싫단 말이죠. 그 참가 자격을 푸른벚꽃에게 양보하면 되겠네. 시즌은 어떻게 통과하지 방송을 보면서 공부를 한다 해도 늦을 텐데. 그거라면 여기 있는 카나리 열혈 팬이 어떻게든 해주겠지. 편하게 부르지 말랬죠. 다른 팬들과 같은 취급을 받는 건 싫지만 지식과 애정이라면 자신 있어요. 그럼 참가하기 전에 먼저 챌린지 티켓을 준비해주세요. 준비가 되면 대회 참가에 필요한 정보를 가르쳐 드릴게요. 그렇지. 방금 뭔가 많이 본 것 같은데? 32,000개요? 갑자기 훅 뛰네? <laughs> 갑자기 훅 뛰는걸? 2랭크 도전이라서 그런가? 허허. 얘가 대체 어디 있을까? 옥상 위에 있나? 보감 채울 겸. 없나? 좋다 좋다. 뭐야씨? 뭐가 있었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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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어이, 치고, 어이, 치고. 너무 많잖아! 공격 못하겠지? 라고 하기엔 무자막이 공격받는구나. 다구리는 너무하잖아! 쟤네들도 같이 오는 것 보소, 진짜.